안녕하세요. 스위트원 형제입니다. 오늘은 제 형아 방 소개를 해볼 건데 이분 게스트 게스트 뭔 소리야?
<laughs> 게스트 특별출연. 아, 특별출연 맞아요.
그래요?
왜 그러세요?
여기 제 장난감 방인데요.
여기는 장난감 방.
제 형아 방이기도 한데요. 여기 장난감이 많이 있어요.
어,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뭐요?
생모래예요?
네, 생모대인데요.
이거, 아, 잠깐만요. 생모래를 왜 찍어요?
몰라요. <laughs> 자신이 집었잖아요.
<laughs> 어때요? 오, 시원하게 해달라고?
여기에 이렇게 장난감 보세요.
여기 또 있어요. 죄송. <laughs>
여기 이렇게 있고요.
책방.
이렇게 있는데 여기 카드들 엄청 많이 많고요. 백 개 넘어요.
이거는 한자 카드.
한자 카드, 여기 총 같은 거 있는데 칼, 칼이나 이런 거. 어, 여기 빅민턴
어때요? 멋지 않, 멋지지 않나요?
이분도 나오셨네요.
빠삭 빠삭. 아, 하지 마세요!
오정 이름을 여기서 얘 이름을 말하겠다.
<laughs> 안 돼!
얘 이름을 안 돼!
안 돼요!
오! 안 돼!
도!
안 돼! 경이다! 아닌데요?
아니네.
어디서 개뻥을 치고 있다! 아닌데요?
음, 네, 여기 카드예요.
카드 엄청 많고요.
자, 이거는, 이거는 하지 맙시다.
네, 이거는
아, 이거는 포켓몬 카드.
포켓몬 카드 같은 것도 있고요.
이거는 공룡 카드.
공룡 카드, 이런, 여기 과학 상자도 있고요. 빅민턴, 이거 활.
칼, 제가 한번 뽑았죠?
여기 제 형아가 만든 로봇 같은 건데 정말 못생겼죠?
여기. 나무, 나무 로봇, 나무 로봇.
나무 로봇.
어떤가요? 멋지지 않나요?
이거 제가 애, 아주 옛날에 갖고 놀던 총. 뭐 하는 거예요?
난 당신을 죽였다!
그래, 죽여봐라.
자, 이거는 이거. 버스, 자동차.
잠깐만요. 봐봐요. 뒤로 돌아봐요.
왜요?
봐봐요, 여러분.
야, 이씨.
아야야야야야!
그만해! 그리고 이거는 파워레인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아, 여기다가 이거 줘봐.
음, 하는 건가요?
아, 잠깐만. 이거를 여기 벌리고 여기다 끼워봐요.
끼울게요.
네.
아, 당, 자, 파란, 파란 킹맨님이 좋아하는 초록색으로 해드릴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여기 아니요?
아, 안, 나, 아, 아, 이것만 해야 되군요. 아, 아니에요?
네, 봐봐요.
네.
이 이거를
이거를 제가 해볼게요. 제, 요거를, 안, 이거를 끼워보겠습니다.
아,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이거를 여기 끼워보겠습니다.
끼우세요.
여기다가 아, 잠깐만.
아, 잠깐.
여기에 이거 구멍 있죠?
끼워볼게요.
구멍에다 끼워볼게요.
이렇게 끼는 건가요?
네, 그리고 덮으면
소리 나죠? 빵!
죄송.
이렇게 하고, 여기, 아, 잠깐만요.
다시요.
뒤에 있는 거들.
우와, 신기하네요.
이게 신기한가요?
네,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벌릴 때는 어떻게 해요?
걸렸다고 이거 못 빼죠?
네.
이 버튼, 버튼 누르고 빼면 돼요.
아, 이번엔 제가 그거 해볼 테니까 넣어보세요, 한번.
네, 알겠어요.
시작. 넣으세요. 맞죠?
그리고 다시 넣으세요, 이거는.
자,
이렇게.
끝!
그리고 당신에게 이거를 총을 샀죠.
오, 멋진데요? 이거는 자동차고요.
아, 이거 굴릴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버튼을
딱! 하면 아주 느리죠?
여기 이렇게 굴려줍니다.
끝입니다.
네, 끝입니다. 별거 없고요.
다음은 어디를 소개해볼 거냐면요.
어, 아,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아내를 소개해볼 거예요. 밖에. 자, 먼저 여기
제가 이 게이드팀이 백이에요.
백호, 백호. 백이티비.
얘가 백이, 얘가 백이.
백이. 그리고 얘가 흰둥이.
흰둥이.
그리고 여기, 여기는
제가 태권도상 인형.
생인이요. 그리고 여기는 피아노, 피아노 찍어.
여기 피아노 이거요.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악보 뒤로 가가 쭉 이렇게 피아노가 있고요.
이거 이렇게 앞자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전자 피아노여서 이거를 딱 누르면 이거 터, 잠깐만요.
알아요. 이거 눌러야 돼. 제가 한번 피아노 쳐볼까요?
소리를 찍
피아노 쳐볼까요?
됐습니다.
피아노 쳐볼게요.
아, 잠깐만, 소리 조금만 더 키고.
피아노 쳐볼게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다시 쳐보세요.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끝!
아, 그게 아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자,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칠까요?
아니요.
네.
아, 좀만 더 할게요.
왜요?
여기, 여기 마술 상자랑 다 있잖아요.
아, 여기 마술, 마술 상자
여기는 마술 상자. 백이는 한 번 더. 백이 똥꼬.
찍어주고, 똥구멍, 똥구멍. 그리고 누나한테 떠주고.
저기요!
왜요?
아, 그리고 요것도 해봐요.
아, 배터리 잘 없어요.
아, 그럼 요것만, 요것만.
아, 이걸로 여기 이거 봐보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걸로 이렇게.
삼성혈. 그리고 이렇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
구독, 구독 꾹, 좋아요 꾹, 그리고 댓글 많이 다다다다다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앞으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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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리고 악몽 노노노노 알람은 따랑따랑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